시편 35장 20절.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주여, 땅에 화평을 주소서. 거짓과 모략을 버리고 화평하게 하소서. 주여, 불량배들은 악행을 그치고 조롱하며 이를 가는 자들은 기운이 쇠하게 하소서. 주여, 땅에 화평을 주소서. 미움에서는 싸움만 일어나니 미움을 버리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주소서. 악을 선으로 갚고 원수를 사랑으로 대하게 하소서. 주여, 참으로 이 땅에 사랑이 가득하게 하소서. 이웃을 위해 선을 베풀고 병들었을 때에 기도하여 주며 축복하기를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여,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불량한 자들은 벌하시고 화평을 구하는 자들에게 상을 주소서. 주여, 우리가 주를 찬송하며 땅이 화평하기를 구하오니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은 낭패를 당하게 하시고 우리는 승리하게 하소서. 우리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